자유민주주의의 두 개 기둥은 법치와 공정선거이다. 사일오 총선은 부정선거이며 조작선거라는 증거가 차고 넘치는 가운데 선거 무효소송은 육 개월 이상 지연되고 있다. 곧 대법원에서 일 차 변론기일이 있는데 대법관들은 철저하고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증거조사를 실시하고 법과 양심에만 따라 판단하여 역사에 남는 명예로운 재판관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한다. 총선 직후 육십삼 대 삼십육과 영 점 삼구 등 기묘한 숫자가 나오기 시작하더니 당일 투표 대비 사전투표 득표율에 있어서 여당이 야당보다 전국적으로 약 십이 퍼센트 높은 데칼코마니 현상도 발견되었다. 그 후로 쏟아지는 수백 가지의 생생한 증거들은 그야말로 헌신적인 유튜버들과 변호사들과 블랙투사들의 각고의 노력의 결과물이다. 이러한 숱한 문제점들이 고소고발되고 소송이 제기되어 왔으나 수사당국과 사법당국은 아직 아무것도 밝히지 않고 있다. 게다가 야당은 부정선거에 거의 눈길을 주지 않으며 기회주의적 보신주의적 처신을 하고 있으며 언론은 철저히 부정선거 문제에 침묵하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민들이 들고 일어서야 하는데 아직은 국민들의 목소리가 충분히 크지는 않은 것으로 보인다. 미국의 정치학자 에리카 체노웨스는 지난 백육 년간의 세계의 정치 변혁을 연구한 결과 국민의 삼 점 오 퍼센트가 지속적으로 비폭력으로 정권에 저항하면 그 정권은 반드시 무너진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다. 대한민국에서도 삼 점 오 퍼센트의 국민이 끝까지 저항하고 투쟁하면 선거를 조작한 정권은 반드시 무너질 것을 확신한다. 바닷물의 소금 성분도 삼 점 오 퍼센트이니 국민의 삼 점 오 퍼센트는 무슨 자연의 섭리는 아닐런지. 국내적으로 정의가 지연되고 있음에 따라 국투본 대표는 미국을 방문하여 국제적으로 사일오 총선 부정을 널리 알리며 아울러 국제선거조사단의 객관적 조사를 촉구하고 있다. 또한 사일오 총선에 중국이 개입했다는 강한 의혹이 있는데 이는 이미 대한민국의 국내적 사건이 아니라 외국에 개입한 국제적 사건인 만큼 국제적 공조로 진상이 밝혀져야만 한다. 사드 미사일 배치를 둘러싸고 보여준 중국의 모습 등 장구한 세월 동안 중국이 한국인들에 가해온 압박을 완전히 떨쳐버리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이제는 중국에 대한 의존을 크게 줄여야만 대한민국이 보다 자유롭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 자유와 창조력으로 무장된 대한민국의 종합국력은 중국의 그것에 비해 크다.
이번 총선 선거 무효 소송에서 대법관들은 자신의 명예와 역사적 소명감으로 공정한 판단을 내릴 것으로 기대하면서도 혹여나 공정한 판단을 내리지 않는다면 자유민주 시민들은 국제법 정신의 하나인 국내적 구제 완료 원칙에 기대어 국제사회에 더욱 강하게 호소할 수 있게 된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천구백사 년 조선에 주재하는 미국 공사 알렌은 꺼져가는 촛불 신세인 조선을 도와주자고 미국 대통령에게 건의를 했으나 미국 대통령은 스스로 주먹 한번 휘두르지 못하는 민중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겠는가 라고 하면서 일본의 조선 강점을 묵인한 것으로 알려진다. 국내적으로 자유민주 시민들이 꾸준히 각종 집회, 행진, 일 인 시위, 차량 시위, 기자회견 등을 통해 부정선거 규명을 외치고 있으나 아직 충분하지는 않다고 본다. 국내적으로 더욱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외쳐야만 국내 여론도 뜨거워지고 국제적 도움 또는 국제적 조사도 수월해진다. 이번 부정선거가 명백히 밝혀져야만 다가오는 광역지자체장, 보궐선거와 대통령 선거도 공정할 수 있다. 이번 부정선거가 파헤쳐져야만 전체주의적 사회주의로 몰아가는 광풍을 막을 수 있다. 필자는 러시아와 카자흐스탄에 십일 년 살면서 정치범 수용소 있던 곳을 몇 군데 방문하였다. 강제이주되었던 고려인들도 수천 명 포함되어 극도로 비참한 짐승 같은 생활을 했던 현장이 생생하게 남아있다. 주권자의 투표를 조작하는 정권은 필연적으로 스탈린식 나라가 되어 정치범 수용소를 양산하여 우리와 우리 자손들의 사상과 자유를 빼앗을 것이다. 선거 조작 세력은 지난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도 부정을 저질러 보았으나 그에 저항하는 시민들의 힘이 약한 것을 경험하고 이번 총선에서는 매우 대담하게 조작을 저지른 것이다. 파트너 에이치에스 방송에 의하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당일 투표 대비 사전투표 득표율은 부산시장 십일 퍼센트, 대구시장 십일 퍼센트, 울산시장 구 퍼센트, 인천시장 칠 퍼센트의 조작 가능성을 보이는 데칼코마니 현상이 나타났다. 한편 놀라지 마시라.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 문재인 대 홍준표의 득표율도 육십삼 대 삼십육이다. 이번 총선에서 서울, 경기, 인천에서 똑같이 나타난 육십삼 대 삼십육 아니던가. 우연에 우연에 우연이 거듭되는 것일 뿐이라고? 조작 세력은 오랜 기간 동안 선거 조작을 철저히 리허설해온 것이다. 조작수법은 앞으로 더욱더 정교해질 것이다. 외국에 비치는 대한민국의 모습은 어떠한가? 이제 대한민국은 부정선거를 스스로 자행하면서 그 부정선거 기계들을 여러 나라에 수출하는 나라로 비치고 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요즘처럼 수치심을 느낄 때는 없었다.
이제 사일오 부정선거를 명명백백히 규명함으로써 이 국가적 시련이 전화위복이 되어 대한민국은 자유대한민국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다. 국민소득 삼만 불과 인구 오천만 명 이상의 나라를 일컫는 삼공오공 클럽, 칠 개국에 속하는 대한민국은 정신적으로도 물적으로도 더욱 당당하게 세계의 지도적 국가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부정선거 규명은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아니다. 하루하루 커져가는 진실의 다이아몬드로 거짓의 바위덩어리를 산산조각 깨트려 나가고 있는 것이다. 에밀 졸라는 말한다. 우리가 정의를 구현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살 수 없으리라. 만일 정치적 이유로 정의의 도래를 지연시킨다면 그것은 새로운 과오가 되리라. 진실은 전진하고 있고 아무것도 그 발걸음을 멈추게 하지 못하리라.